선생님께서 또 뭐 한 삼십 년 넘게 또 이 도예에서 또 가장 밑바닥부터 이렇게 또 일을 해 오시고 또 그러한 것을 또 자제분한테 또 물려주시려고 또 많은 애를 쓰시고 그러는 가운데 뭐 선생님께서 여유만 되신다면 또 골프로 또 운동도 좀 하시고 좀 여유 있는 그런 삶이 좀 되면 좋겠죠.
음. 아, 물론 참 좋은 운동이에요. 보면은 예, 좋은 운동인데 아, 요즘같이 어려운데 골프 친다 그러면 남들이 욕해줘 그냥.
네, 좋은 운동.
근데 몰래 몰래 다니고 있습니다. 그냥 <laughs> 조금씩 조금씩.
아니, 저희들도 저도 뭐 다녔는데 그때는 진짜 많이 들어가고 해가지고 이제 바빠서 못 가고 피했는데 근데
예. 아니 근데 돈보다도 시간을 많이 해야 돼요.
예, 시간을 많이 해야 하루를 다 뺏기잖아요.
예, 그렇다고 뭐 저희가 예, 그리고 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주말에는 비싸서 갈 수도 없고 주중에 또 요금방은 비싸서 못 가고 저 충청도 쪽이나 강원도 쪽 최대한 싼 데로 먼저 돌아다니고 좀 그러는데도 돈이 꽤 들더라고요.
음. 음. <laughs> 전략하세요. <laughs> 음.
그래서 참 우리 도예인들이 사실 이 골프 치는 사람이 별로 별로 많지 않아요.
열악하잖아요.
그래서 도자기들이 잘 잘 돼서 우리 도예인들이 다 도자기를 아니 저기 뭐야 골프 좀 많이 좀 쳐봤으면 좋겠어요.
그러니까 운동 좀 하시고. 예, 안 그래도 제가 이 우리가 도예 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뭐 물레 또 오랜 작업 작업하는 과정이라든가 또 어, 실험하고 또 뭐 연구에서 해서 또 불 떼거나 아니면 가마를 또 어떻게 시간 맞춰서 할 때 굉장한 사실 노동력이 많이 이 저기 소요되는 거잖아요.
음. 음. 예, 그렇죠. 예. 음.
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참 시간적인 여유를 해가지고 또 운동하러 다닐 수 있는 그런 많은 도예인들이 있었으면 우리 도예에게도 좀 좋죠.
음. 아, 그럼요. 예, 예.
그렇지.
이 도자기 참, 이 도자기 취미로 한다면 참 좋은, 음, 어, 좋은데, 이거를 먹고 산다면 정말 힘든 게 도자기거든요.
음, 좋은 거죠. 예, 예,
아, 근데 전부 다 잘 돼가지고, 다 골프 치러 가자고 여기저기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 저기 진짜 우리 도예 골프 동호회 하나 생겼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아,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.
예?
뭐, 다들 잘 돼가지고요.
예, 저는 예, 도예 골프 동호회 하나 생겼으면.
아, 그랬으면 좋겠는데, 참, 아, 그날이 언제 올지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여건이 좀 많이 좋아져요.
<laughs>
우리나라도 골프가 이제 가격이, 이용 가격이 많이 떨어질 거예요, 앞으로.
네. 예, 스크린 골프 같은 게 많이 이게 인기이기
예, 스크린
예.
때문에 그때 뭐 옛날같이 이렇게 뭐 사치적인 그런 운동이
골프도, 예.
아니에요.
아니에요.
예, 아니에요.
아니라 지금 대중운동이 많이 변해가니까는
예.
그러면요.
열심히 했거든요.